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복잡한 생각들을 잠시 내려놓고 마음을 차분하게 정리하는 명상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마치 엉킨 실타래를 풀듯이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편안하게 앉으시거나 누워서 여러분이 가장 편안한 자세를 취해주세요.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에 집중해 보세요. 코를 통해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을 통해 천천히 내쉬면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신선한 공기가 몸 안으로 들어와 활력을 불어넣는다고 상상하고, 내쉴 때는 모든 스트레스와 걱정이 몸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제 여러분의 생각들을 하나씩 떠올려 볼까요? 마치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처럼 생각들이 떠오르고 사라지는 것을 그저 바라보세요. 어떤 판단도 평가도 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이런 생각이 떠오르는구나 하고 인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혹시 특정한 생각에 자꾸만 사로잡히게 된다면 부드럽게 그 생각에서 벗어나 다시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마치 강물에 떠내려가는 나뭇잎처럼 생각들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는 겁니다. 억지로 막으려 하거나 붙잡으려 하지 마세요. 그저 흘러가도록 두세요. 명상은 단순한 심리적 휴식을 넘어 뇌 과학적으로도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명상을 통해 주의 집중력, 기억력, 문제 해결 능력과 같은 인지 능력이 향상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마음챙김 명상은 해마를 활성화시켜 집중력을 높이고 학습 효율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해마는 새로운 정보를 저장하고 회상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뿐만 아니라 명상은 스트레스 감소와 심리적 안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명상을 하면 편도체의 크기가 줄어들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가 감소하고 정신적인 안정감이 증가합니다. 또한 부교감 신경계를 활성화시켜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주어 불면증 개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명상은 혈압을 정상화하고 심장 박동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면역력을 강화하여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심지어 일부 대형 병원에서는 암 치료를 돕기 위해 명상센터를 운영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명상은 우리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몸과 마음이 점점 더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여러분의 몸 전체를 스캔하듯이 느껴볼까요? 발끝부터 시작해서 머리끝까지 각 부분의 감각을 느껴보는 겁니다. 혹시 긴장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숨을 불어넣어 긴장을 풀어주세요. 오늘 명상을 통해 여러분은 잠시나마 복잡한 생각에서 벗어나 내면의 평화를 경험하셨을 겁니다. 꾸준한 명상 연습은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매일 5분이라도 시간을 내어 명상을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천천히 눈을 뜨세요. 오늘 경험한 평화로운 느낌을 기억하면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함께 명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감사합니다.